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3절 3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번 한 주간 D6 주제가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삶, 하나님 나라에 먼저 우선순위를 두라, 이것입니다. 그 관점, 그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들 이번 한 주간 묵상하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세계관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왜요? 세계관이 우리의 가치관과 인생관을 결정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세계관이 중요하다. 어떤 세계관 가지라고 했습니까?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면 보이지 않는 세계까지 본다고 했죠. 보이지 않는 세계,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세계에 더 큰 가치를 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면 보이지 않는 세계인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제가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 누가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갖게 됩니까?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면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중요하고 가치가 있으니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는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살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하나님 나라가 더 큰 가치가 있기에 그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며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는 삶, 이게 예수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어떻게 구현될까요? 그게 33절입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여러분, 구제입니다. 구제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구현하는 중요한 길 중에 하나이다. 구제하는 것입니다. 향유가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직접 이렇게 부은 여인의 행위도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이고요. 근데 사람들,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 소외된 자들을 주님 섬기듯 돕는 것, 이것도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다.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정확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해라. 여러분, 우리 구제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소유를 팔아서 구제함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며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보물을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소유를 팔아 구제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고요. 핵심은 우리의 보물을 하나님 나라에 쌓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그게 오늘 말씀 아닙니까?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않은 배낭을 만들라. 곧 뭐죠? 이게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보물을, 여러분의 보물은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는 시간, 여러분에게 소중한 돈, 재물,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는 자녀까지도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것, 한나처럼 드리는 것, 이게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보물을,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는 보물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드릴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관건은 이것이죠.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하나님 나라를 먼저 생각하고 먼저 품을 수 있을까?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려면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마음. 내 마음이 쏠려야죠, 거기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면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이 먼저 하나님 나라를 품을 수 있을까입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나라를 늘 생각하고 품지 않으면, 보세요. 드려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려도 그게 억지로 드리는 것입니다. 너무 아깝게 드리는 것입니다. 강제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는 삶, 주님께 드리는 삶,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해라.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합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 나라를 품고 있으면 됩니다. 사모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관건은 뭐냐? 우리 다 하나님 나라 의를 위해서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기를 힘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선순위가 되기를 소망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하나님 나라를 먼저 품을 수 있을까? 늘 생각할 수 있을까? 이게 오늘 설교 제목인데 이것을 마지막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게 오늘 설교 포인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먼저 하나님 나라를 품으려면 은혜 많이 받아야 됩니다. 은혜 많이 받으면 마음이 변화를 받습니다. 마음이 새로워집니다. 하나님 나라를 자동적으로 품고 사랑하고 사모하고 또 헌신하게 됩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거고요. 근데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그게 포인트인 겁니다. 내 마음이 먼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하면 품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게 포인트인데 이겁니다. 34절을 역이용하길 바랍니다. 뭐라고요? 34절 말씀을 역이용하라. 오늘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34절을 역이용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내 마음이 하나님 나라를 자동적으로 품게 되어 있습니다. 34절 읽겠습니다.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이 말씀을 역이용하라는 것입니다. 보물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고요? 마음이 있다. 당연하죠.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 마음이 가는 것이죠. 왜? 소중한 것이 거기 있으니까. 내 소중한 것이 여기 있으니까 늘 거기에 마음이 가겠죠. 이것을 역이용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역이용할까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보물을, 여러분 소중히 여기는 보물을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번 드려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역이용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는 보물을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려보라, 투자해보라. 그렇게 역이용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 보물이 하나님 나라에 가 있잖아요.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는 많은 보물들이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마음이 거기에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쉽게 제가 예로 표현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원래 주식에 하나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주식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우연히 어떤 회사의 주식을 이제 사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떤 회사의 주식을 내가 샀습니다. 많은 돈을 들여서. 그러면 이제부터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그 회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날이면 날마다 아침에 눈 뜰 때부터 그 회사가 생각납니다. 왜요? 내 돈이 거기 들어갔으니까. 내 많은 자산이 거기 들어갔으니까 눈 뜰 때부터 감을 때까지 수시로 그 회사 생각이 납니다. 이 회사 잘 돼야 되는데, 이 회사 지금 어떻지? 여러분 이 원리를 아시겠죠? 그 회사에 내 보물을 먼저 들여보니까 자연스럽게 마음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제가 마음 생기면 주님 나라와 의를 구할게요. 마음 생기면 교회를 섬겨볼게요. 이게 아니라 먼저 한번 여러분의 시간을 들여보시고 여러분의 물질을 들여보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번 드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지 말라고 해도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나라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34절 말씀을 역이용하라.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으니까 우리 보물을 먼저 역이용해서 하나님 나라에 드려보라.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마음 생기면 해볼게요. 마음 생기면 섬겨볼게요. 이게 아니라 드려보고, 내 시간을 투자해보고, 내 물질을 드려보고, 확실한 것은 하나님 나라가 더 중요하니까 드려볼 때 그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나라를 더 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34절의 말씀을 역용하자 꼭 기억하시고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이 먼저 하나님 나라를 품을 수 있을까에 대한 오늘의 답입니다. 그렇게 한번 여러분 시도해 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성경적 세계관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세계 하나님 나라가 더 중요하고 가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그 하나님 나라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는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34절 말씀 역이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했으니 먼저 우리의 보물을, 소중한 보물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려보는 삶을 살 때 자연스럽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사모하고 늘 생각하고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먼저 보물을 드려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